에어컨 설치 기사였던 그가 이젠 여름 드라마의 감정을 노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봄 뜻밖의 뉴스가 음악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한 트로트 가수가, 그것도 평범한 직장인이던 박지후가 대한민국 최고 작곡가 조영수에게 드라마 OST 오디션 제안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회가 아니었습니다. 한 목소리가 한 사람의 인생이 드라마의 서사를 바꿀 수도 있다는 가능성의 시작이었죠. 지방 일정을 마친 오후 서울로 돌아가는 길. 햇살 가득한 차 안에서 울려 퍼진 전화 한 통. 앨범이 아니라 드라마 메인 오에스티를 위한 목소리를 찾고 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가 직접 전한 이 한마디는 박지후의 마음을 깊이 흔들어 놓았습니다. 박지후. 그는 화려한 연예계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는 에어컨 설치 기사로 생계를 이어가면서도 단 한 번도 노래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 이름이 대중에게 알려진 건 미스터트롯 쓰리 무대에서였습니다. 그는 조항조의 인생아 고마웠다, 나훈아의 사랑은 다시 않으리를 자신만의 절절한 해석으로 소화했고, 심지어 방송 중 인이어 장비 문제가 발생하는 돌발 상황에서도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추가 합격자라는 드라마틱한 기회를 안고 준결승에 오른 그는 무대를 통해 진심을 가진 노래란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서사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박지후는 중학생 때부터 혼자 살아야 했습니다. 그에게 외로움은 삶의 일부였고 그 감정은 지금도 그의 목소리에 담겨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노래가 저를 붙잡아줬어요. 안 그러면 무너졌을 겁니다. 이번 제안은 여름 방송 예정인 tvN드라마 서머 에스앤드의 메인 오에스티와 관련돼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때 사랑했지만 끝내 함께하지 못한 소설가와 편집자의 이야기입니다. 시간이 흘러 다시 마주한 두 사람의 재회. 그해 우리는 스물다섯 스물하나처럼 여운이 긴 드라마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드라마의 음악은 단순한 배경이 아닙니다. 감정을 끌고 서사를 이끄는 핵심 감정 장치로 기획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박지후의 목소리가 놓일지도 모릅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언제나 감각적인 보컬만을 선택해왔습니다. 그런 그가 박지후에게 손을 내민 건 결코 가벼운 선택이 아닙니다. 트로트 가수의 서정적 음색이 여름밤의 장면을 더 깊게 새기게 만들 수 있을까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박지후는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팬카페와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기대와 응원의 글이 쏟아졌습니다. 지후 목소리로 오에스티라니 상상만 해도 울컥해요. 조영수가 지후를 선택했다는 건 음악 시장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트로트 감성을 잃지 않고 잘 녹여냈으면 좋겠어요. 그게 지후만의 매력이니까요. 이건 단지 한 곡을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아닙니다. 시대와 맞닿은 한 사람의 서사가 펼쳐질 무대이기도 합니다. 박지후는 언제나 화려한 조명보다는 사람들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기술이 아니라 삶 그 자체였습니다. 그가 드라마 오에스티라는 새로운 무대에 선다면 우리는 단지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이 녹아든 이야기를 함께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우려도 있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감성이 약해지진 않을까? 그의 이미지가 변하지는 않을까? 하지만 대부분의 팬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는 변화 속에서도 자기 본질을 지켜낼 사람이라는 것. 그 믿음이야말로 지금까지 그를 지탱해온 힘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우리가 꼭 들어야 할 목소리가 있습니다. 전략보다 서사, 기교보다 진심을 택한 사람. 그 이름은 박지후입니다. 지금 음악의 흐름은 조용히 그를 향해 기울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흐름을 어떻게 느끼셨나요? 당신이 기억하는 여름의 감성, 어떤 노래로 남아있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박지후의 도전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